맛있네.
맛있네. 그냥 어디에?
음.
음. 음. 이거 안 열어. 숟가락.
음. 간장이 맛있다. 음. 음. 컨디션 좋아진. <laughs> 웃기다. 수액이 최고다.
아니지. 좋지 않은 것 같긴.
음. 원래 만년 그거는 이렇게 안 해요. 이거는 저거나. 이거는 뭐 하나 있어야겠다. 고기 때문에.
어제 정말 죽다 살아났고요. 오늘도 약간의 체기가 있지만 그래도 어제보단 훨씬 컨디션이 괜찮아졌어요. 향기 너무 귀엽죠? 저희 집 딸랑구예요. 강아지 목도리예요. 예비신부님 오랜만에 뵈어요.
안녕하세요. 금주로그 애청자입니다.
<laughs> 저 바뀌었거든요, 채널 이름. 예비신부님을 초대해봤어요.
집나간돼지 애청자입니다.
<laughs> 감사해요.
언니 유튜브 짱!
짱! 화이팅!
됐다 또.
<laughs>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다음에 만나도 됐었는데 언니 아프면.
아, 미룰 수 없다, 미룰 수 없다.
우리의 똑같아. <laughs> 친구다 역시.
오케이, 오케이, 맞아.
다시 한 번만.
응.
여보세요?
응.
자연스럽게?
아, 안 자연스러웠다. 바나나 푸딩을 추천받아서 먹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브이로그에 원래 이렇게 말이 들어가나? 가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언니 안녕.
가자. 결국 안고 갑니다. 애기, 애기. 짠! 며칠 전에 꼬마김밥을 먹었었는데 그게 너무 자꾸 먹고 싶어서 또 시켜보았어요. 너무 맛있겠다. 창원에서 먹은 거보다 훨씬 재료가 실해요. 이건 3종. 맛있다. 배달이 너무 늦게 왔어. 그 따끈한 맛이 없어. 이건 참치. 이건 땡초. 여기 게 속이 실하긴 한데 창원에서 먹었던 게 진짜 감칠맛이 맛소금을 많이 쓰셨나?
그렇죠. 예, 예.
처음 보는 과자가 있어서 하나 먹어주겠습니다. 당이 땡겨요. 단게 땡기는 순간이었어요. <laughs> 광교호수공원의 산책. 야!
좀 더 고급진 맛이네.
당연하지. 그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이 했어.
이거 맛있네. 아, 오래됐네. 20년 넘었네. 이 분들이
근데 모짜렐라 치즈가 아니야. 그냥 소스랑 위에 있는 치즈만 있어. 샐러드처럼 빵에 싸먹는 샐러드 같아.
사관하고 좀 올다가 보자. 노랗게. 에이, 시간만 늦었으면 늦게 했으면 정말 좋다고 하고 얼마 전에 먹겠다. 나 조금만 한 판 드시죠. 맛이 있다는 걸 느꼈으니까 제대로 한번 보자.
옷이 하와이에 코끼리 바지에 이러고 있고 가볍게 30분 타줬습니다. <laughs> 아침으로 피자 한 조각, 약과 2개, 시리얼 2컵 시원하게 부셔줬습니다. 돼지.
가자. 가자. <laughs> 친구 잘 둬서 저 호강해요. <laughs>
그런 형태로서 본인들이 스스로 좀 그리고 이제 그
감사합니다. 완성되고 있어.
우와.
이러는 거예요.
야, 이건 무조건 맛있어.
우와. 먹읍시다. 너무 맛있어. 와. 행복해. 너무나 굳혀 있었다. 귀여워. 박수 이렇게 막 행복하게 먹는 거 잘 없는데 맨날 먹다가 이제 배불러. 아, 이제 배 찼어.
맛있어. 야, 근데 이거 나 햄버거 놀랬어, 진짜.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근데 그것도 있어. 내가 유튜브를 취미로 하니까 온전히 쉬는 그게 없는 느낌이다. 그러니까 촬영을 떠나서 뭔가 쉬는 시간이 생기면 편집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너가 이제 막 카페 구경하고 막 좋은 데 다니고 얘기하니까 아, 맞아. 나도 좀 예쁜 카페에서 책 읽고 좀 여유를 보내고 싶다. 가서 해야겠다. 자원 가서.
소셜 계정 운영하잖아?
응.
그러면 다 뭔가 찍어서 남기고 싶어.
그래.
아까우니까.
응. 오케이. 아, 힘들어.
진짜야. 그러니까 회를 주고. 근데 그걸 어떻게 살리냐가 고민하니까.
응, 응. 맞아. 음.
걸지만 이 플랫폼의 존재 의미를 생각하면은
응. 짜라란. 롱티와 하이볼.
와, 축하드립니다. 누구셨죠? 아, 기억난다, 기억난다. 그 사회복지 동아리 맞죠?
봉사.
봉사 동아리, 봉사 동아리. 아, 맞아, 기억나.
응, 응. 맞아. 응, 그때도 진짜 훌륭했어. 짜란.
손 안 씻었어. 아, 씻어야 돼? 미안.
응?
나 씻었어.
응, 맞아. 맛있다, 맛있다.
괜찮아?
응.
예.
나 다시 브이로그 할 거야. 출연하겠니?
우리 먹어야 돼. 양념 뷔페 아니야? 양념.
너무 맛있네.
괜찮지? 여기 맛있어. 여기 잘해. 다리 샐러드, 스테이크. 근데 지금만 쓸 수 있는 스킬이야. 빨리 연습해봐. 왜 연애 초에만.